예, 여덟 시 오십칠 분. 예, 이 가파른 길을 지금 올라왔습니다. 올라와서 이렇게 칼바위가 영 점 구 킬로미터, 칼바위가 한자로는 도암이로군요. 도암 영 점 구 킬로미터. 저쪽 주능선까지 가는 게 이제 예, 영 점 구 킬로미터. 아니다. 칼바위까지가 영 점 구 킬로미터니까 주능선까지 좀 더 가야 되겠네요. 예, 근데 문필봉이 멀리 가지는 않고 이게 바로 문필봉인 것 같습니다. 칼바위 공원지킴터가 일 점 육 킬로미터, 예, 문필봉이 영 점 영에 공원지킴터 일 점 육 킬로미터. 그러면 예, 뱀골에서는 한 이 점 삼 킬로미터. 문필봉입니다. 문필봉. 예, 문필봉. 대릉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. 여기를 사백팔십 미터. 오십 미터를 더 올라가야 된다는 얘기인데. 예. 아, 저게 삼각산이 저기서 잘 보이네. 아이고. 자, 삼각산. 예. 저기 보현봉인 것 같은데. 음, 이건 능선이구나. 예. 아, 저기 문이 보이네. 저기 문이, 저기 보이는 문이 대성문 같습니다. 대성문. 대성문. 음. 예. 사백팔십 미터. 예. 그, 이상합니다. 예, 여기까지 올라오면서 이제 그 냉골에서 올라오는 길을 정확히 발견을 못했는데요. 예, 냉골 약수터라는 표지판을 하나 보긴 했는데 그게 냉골로 내려가는 길 같지는 않고요. 여기 이제 내려가서 여기 어떤 분수령 같은 데가 그 냉골에서 올라오는 길이려나. 예, 하여간 문필봉을 이제 일단 거쳤고요. 예, 이쪽으로 가는 건 금방 한 것 같으니까, 예, 또 계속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지금 방향이 이제, 예, 요거 저기 지금 문이 보이는데, 예, 문이 제대로 보이는 걸 보면 대성문인 것 같거든요. 자, 계속 가겠습니다.